가수 이찬원이 롯데 쇼핑몰의 글로벌 광고 모델로 선정되며 또 한 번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 가수가 이러한 중요한 역할을 맡은 첫 사례로 롯데는 이찬원의 강력한 영향력과 국제적인 인지도를 고려해 그를 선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롯데 회장은 이찬원이 쇼핑몰에 많은 고객을 유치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영향력은 그야말로 대단합니다. 앨범 발매 후 일 년이 지난 지금도 그의 노래는 차트 상위권을 유지하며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의 강렬한 목소리와 생동감 넘치는 공연 스타일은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롯데 쇼핑몰이 이찬원을 광고 모델로 선정한 것도 이러한 이유에서입니다. 이찬원이 롯데 광고 모델로 활동하게 되면서 이 쇼핑몰은 광범위한 대중의 관심을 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롯데의 글로벌 시장 개발은 영향력과 강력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갖춘 인물을 필요로 하고 이찬원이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찬원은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의 활기 넘치는 공연과 음악에 대한 진심은 그를 특별하게 만듭니다. 이찬원의 롯데 광고 모델 활동 첫날, 그의 자작 신곡이 전 세계 롯데 쇼핑몰에서 플레이되었고 단 하루 만에 오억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는 그의 팬덤이 얼마나 강력한지, 그리고 그의 음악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한 사례입니다. 특히 이찬원의 신곡은 신선한 멜로디와 감동적인 가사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았고 각종 음원 차트에서 순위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롯데 회장은 이찬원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 선물은 이찬원의 노력이 인정받는 순간이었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빛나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은 이 선물을 받고 깊은 감동을 받았으며 앞으로도 팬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의 팬들은 이찬원의 성공을 함께 축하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찬원의 새로운 도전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에서 글로벌 아티스트로 발돋움하게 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는 앞으로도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고 세계 무대에서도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찬원의 이야기와 함께 롯데 쇼핑몰이 선사하는 새로운 경험은 팬들과 대중에게 잊지 못할 기억을 남길 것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행보를 주목하며 이찬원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최신 소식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